자, 집합 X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지에 되게 흔하게 나오는 유형인데 작년에 학교 시험에 나왔었던 문제예요. 숫자만 바꿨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요걸 먼저 보세요. 음, 그래프 이렇게 그려졌죠. 일대일 대응입니까? 일대일 대응 아니죠? 내려갔다 올라가잖아요. 일대일 함수입니까? 일대일 함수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정의역이 일 이상이니까 요 부분이 정의역이니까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요렇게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일대일 대응이 되겠네요. 일대일 함수도 되겠네요. 자, 근데 일대일 함수는 일단 됩니다. 일대일 함수는. 일대일 함수는 여기서부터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coughs> 올라가니까 일대일 함수가 됐습니다. 그럼 일대일 대응이 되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게 정의역이면 치역이 뭐야? 치역 얘기해봐. 치역이 뭐야? Y의 범위잖아. 치역이 뭐야?
그렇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치역이 일보다 크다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 함수를 공역을, 공역을 일보다 큰 범위로 정하면 그래프가 올라가면서 치역이 일보다 크거나 <coughs> 같으면서 공역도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일대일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공역을 실수 전체로 놨어. 공역을 실수 전체로 놨어. 그럼 그래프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공역은 실수 전체인데 치역이 일 이상이잖아. 그럼 공역과 치역이 다르죠? 그럼 그때는 일대일 함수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된 거야? <coughs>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자, 하나하나 내가 질문할 테니까 그거에 대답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자. 그래프 어떻게 생겼니? 요렇게 생겼죠? 루트 이네요. 이 함수는 일대일 대응입니까? 이 자체만 놓고 보면 아니죠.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coughs> 여러분 이게, 이게 똑같은, 똑같은 함수니, 아, 똑, 똑같은 집합이니 이거하고 똑같은 집합이야 이게? 똑같은 집합이에요. 이 집합의 원소가 x지. 근데 x가 뭐야? 일하고 이잖아. 이 집합의 원소가 y지. y가 뭐야? 일하고 이잖아. 우리는 대표적으로 x를 쓰는 거지 뭘 써도 무슨 상관이 있어요. 똑같은 집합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집합하고 이 집합하고 같은 집합이에요? 똑같은 집합이에요. 다 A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잖아요. 아, A를, X를 쓰나 Y를 쓰나 뭐가 상관없어. 똑같단 말이야. 같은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그러면, 아, 이거, 이게 정의역인데, 그럼 이게 공역도 된다는 얘기잖아. 이게 공역도 된다는 얘기인데, 공역에서 왜 X를 쓰나요? 상관이 없죠. Y를 쓰던, T를 쓰던, K를 쓰던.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역이 뭐야? 말로 얘기해봐. 정의역이 뭐야? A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공역이 뭐야? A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일대일 대응이 된대. 아무거나 하나 얘기해봐. A, A, A 중에서 아무거나 얘기해봐.
영 돼요.
영. 자, 그럼 A가 영이라고 해보자. A가 영이라고 하면은 정의역은 이게 정의역인 거고 공역은 똑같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공역에 X를 쓰니까 어색하잖아. 이건 Y로 바꾸자고. 상관없잖아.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잘 봐. 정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럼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지겠지. 근데 공역이 요 부분인데 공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치역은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이 이상이죠. 돼, 안 돼? 아, 치역이 공역을 벗어나 있잖아. 안 되죠. A가 영이면 안 돼요. 영 아닌 수 다른 거 얘기해봐. 일, 일 해보자. 일. 일. 그러면 이 부분이 정의역이다. 그럼 공역이 이 부분이다. 근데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자, 정의역이 일 이상이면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치역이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근데 공역이 일 이상이잖아. 안 맞지? 일 아니에요. A는 뭘까?
답이 나와요?
바로 y equal x하고의 교점이에요. 요거 뭔데? 넘겨. 이 나왔죠? 자, 보세요. 이제 이 있을 테니까 봐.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가 이야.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야. 그럼 공역도 뭐야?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공역이야. 그러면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일 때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치역이 뭐야? 이보다 크거나 같다죠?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고 있죠? 그래프 증가하고 있죠? 그러니까 A는 이예요. 이해돼요? 그러면 y equal x하고 교점 중에서 이쪽에 있는 놈 하면 돼, 안 돼? 만약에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라면 그래프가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얘는 안 된단 말이야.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이쪽 교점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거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오면 왼쪽만 되는 거예요?
음. 그쵸? 그때는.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되면, 어? 아니지, 아니지. 안 되지, 그러면. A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그러면 이게 정의역인데, 그럼 공역도 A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공역이고 이게 치역이어야 되는데 그래프는 올라가 버리잖아. 안 맞죠, 그러면. 음. 그렇게 못 내죠.
항상 크다만 낼 수 있는 거예요.
응?
크다만 내는
아니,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은 작다로도 될 수 있죠.
아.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